김박은경의 시 오늘의 영원. 겨울이 있어요. 거울이 있어요. 겨울에 거울이 좋아요. 좋은 게 좋아요. 좋아하는 게 좋아요. 좋아지는 게 좋아요. 조금씩 자꾸자꾸 더해지는 게 좋아요. 아주 추워 아무도 지나지 않는 거리가 좋아요. 아무도. 그거 좋아요. 막막한 거리가 좋아요. 창가의 차가운 손가락들, 기를 쓰고 달라붙는 입술과 뾰족해지는 물방울들이 좋아요. 내일은 더 춥고 모레는 더더욱 춥고 날마다 더해지는 거 좋아요. 얼음 속의 빛, 결빙된 순간들, 순정한 입자들, 무한한 인칭들. 안녕을 묻고 답하기도 전에 얼어붙는 당신의 눈빛은 물기 어린 어린 생의 것. 수면 깊이 요동치는 같은 숨은 두려워지는데 겨울 속에 거울 속에 또 눈이 내려요. 눈송이 속의 눈동자들은 세상을 다 보았을까요? 피는 묽어졌을까요? 점점 느리게 흘러갔을까요? 눈에 눈이 멀듯 마음에 마음이 멀어요. 멀게 되면 멀어집니다. 먼 하늘의 새들이 떨어집니다. 눈송이 같아요. 꽃잎 같아요. 찻잎 같아요. 빵 부스러기 같아요. 같은 게 좋아요. 번지니까, 끌어당기니까, 그래도 불가능해 미련한 영원이 되니까 좋아요. 거짓말. 새가 맞습니까? 가진 것 없는 것에 슬퍼질 수 있나요? 가진 것 없는 것을 잃을 수도 있나요? 기억나지 않는 것도 있나요? 우리는 서로를 모르고 있나요? 예 혹은 아니요. 하지만 겨울을 알면 겨울을 보게 됩니다. 거울을 알면 거울을 보게 됩니다. 그렇게 바라본다 해도 변해갑니다. 바라보는데도 사라지게 됩니다. 그러니 지금은 곁에 있어요. 영원히, 영원은 아니니까요. 좋아요.